감사하고요. 어, 한국, 중국, 일본 삼국이 하나가 되면 아시아가 세계의 중심이 된다는 것은 모두가 인정합니다. 이 한국, 중국, 일본이 하나가 되는 길은 문화교류와 경제교류의 증진에 있고, 그 길을 이십오 년 전부터 꾸준히 걸어온 분이 강성재 우리 한중 아시아 문화경제진흥원 이사장이시고, 그 울타리를 해주신 분이 김영진 전 농림부 장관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, 동의하시는 분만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. 동의 안 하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군요. 예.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, 참혹한 전쟁을 거쳤던 유럽은 경제교류에서부터 출발해서 이유로 하나가 됐습니다. 그 유럽 사람들의 그 문명 의식을 본받아서 한국과 중국, 일본도 과거를 딛고 문화와 경제 교류를 통해 하나가 되는 길을 열어가는데 오늘 이 자리에 큰 뜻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그런 뜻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제가 천창을 하겠습니다. 한국, 중국, 일본이 하나 되는 원 아시아를 향해 가자 그러면 가자, 가자, 가자 이렇게 세 번 어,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문화, 경제 교류를 통해 하나의 아시아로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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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정동영 대표님 그 자리에 잠깐 계시고요. 이왕 좀 시간이 없으시기 때문에 시상을 먼저 좀 하겠습니다. 저 김영진 장관님 좀 올라오시죠. 저 패를 준비해 주셨으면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이게, 아, 사회자가 일본 말씀 안 되는데 오이코 씨를 이용했으니까 끝까지 마무리 지겠습니다. 네. 자, 올라가십시오. 올라가세요. 자, 이천십팔 아시아문화경제진흥대상 정치외교부문 민주평화당 대표 정동영. 귀하께서는 아시아의 각 나라와 선린과 우호를 증진시키고 문화발전을 위한 교류와 협력을 촉진하는 데 남다른 헌신을 하셨고, 특히 정치외교 부문에 기여한 바가 크므로 이 상을 수여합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육일 사단법인 아시아문화경제진흥원 드림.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예. 그 일정 때문에.